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대지 101.9평, 건평은 허가평수 199평에 사용 승인일 2023년 6월 20일 승인 완료된 신축입니다. 주택의 용도 지역은 일반 주거지역의 건폐율보다 10%가량 더 지을 수 있는 건폐율 70%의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매매가는 대지 100평대 건물이 10억대 18억 원에 매도 의뢰되었습니다. 청주지역 수익형 건물 관심 있게 지켜보셨던 분들이라면 매매가 면에서 아주 괜찮은 건물이라는 점 쉽게 알아보실 텐데요. 이뿐만 아니라 주택의 퀄리티 또한 내외부 대부분의 벽면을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실 정도로 마감재 부분까지 고가의 자재 시공을 하신 주택으로 주인 세대 실거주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 주택의 구성으로는 임대호실 전체 11세대와 주인세대 구성입니다. 2층과 3층에 투룸 2개, 투베이 2개, 원룸 1개씩 구성으로 임대 구성도 다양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건물의 소재지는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입니다. 청주 대표 사립대학 청주대학교 정문 앞에 위치한 수익형 건물로 청주대학교 정문까지는 도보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메인대로 상당로까지 도보 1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근의 주요 시설로는 청원구청, 청원경찰서 등이 인접되어 있고요. 청주대학교 정문이 바로 앞 코앞이다 보니 임차 수요층은 대부분이 청주대학교 학생들로만 운영이 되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시겠지만 이쪽 지역은 관공서 밀집 지역이고요. 그리고 청주대학교 상권과 수암골 상권까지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의 임차 수요까지 함께 들어오는 위치입니다. 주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입니다. 전면부인데요. 전면 외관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어두운 색 대리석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이쪽이 서향입니다. 주 출입구 기준 서향이고요. 주 출입구와 주차장 출입구 구성이 전면 쪽에 되어 있습니다. 주 출입구 위쪽으로는 전창 시공으로 외관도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측면입니다. 측면부까지 전체 라임스톤 대리석 마감입니다. 오늘 주택 다가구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이죠. 주차 공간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입주민들만 사용이 가능하게 주차 차단기 설치로 주차 관리도 잘 되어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길쭉하게 이중주차 부분 없이 편리하게 주차 가능한 구조이고요. 천장은 DMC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칼라 콘크리트 바닥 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칼콘이라고 해서 미관상도 좋지만 오래 유지가 가능하게 견고하게 한 번 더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직사각형 대지 모양으로 건물 입구 쪽에서 끝부분까지 상당히 거리감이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9대입니다. 건물 앞쪽 도로면에서도 주차는 가능합니다. 오늘 건물 상가는 구성을 하지 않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아무래도 안쪽 건물이다 보니 상가 부분을 구성하기보다는 주차 공간을 더 확보를 하고 임대방을 구성하는 쪽으로 수익성을 맞춘 듯 하고요. 주 출입구로 이동하겠습니다. 자동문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공간이 있고요. 경사로 진입로 되어 있습니다. 1층 로비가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벽면 무광 타일 마감입니다. 엘리베이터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템바보드로 엘리베이터 옆쪽으로 테두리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계단실 쪽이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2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TK 8인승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비춰드린 엘리베이터 공간입니다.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엘리베이터 옆쪽은 동일하게 마감되어져 있고요. 계단실 쪽입니다. 임대세대와 엘리베이터 공간이 분리가 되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임대세대 복도 쪽은 페인팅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1호부터 5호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2층에 5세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투룸 2개, 투베이 2개, 원룸 1개 구성입니다. 전체 임대 완료로 촬영을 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2층에는 한 세대만 전세 임대 완료되었고 나머지는 모두 월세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계단실 이용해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은 타일 마감입니다. 전창 시공된 부분입니다. 창호 시공으로 계단실 부분이 이렇게 박습니다. 3층 엘리베이터 앞쪽이고요. 3층의 임대 구성도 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투룸 2개, 투베이 2개, 원룸 1개 구성입니다. 3층은 모두 월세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영상 말미에 수익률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 청주 지역의 원투룸 임대 시세가 많이 올라 있습니다. 청주 지역 원룸 신축 임대가는 60만원까지도 시세가 올라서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60만원까지는 아니더라도 현재 원룸은 50만원에 임대가 되었기 때문에 추후 임대료도 조금 인상할 수 있는 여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익률적인 부분도 상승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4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 폭이 넓어서 안정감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 4층까지 건축이 이루어진 다가구 건물입니다. 임대 구성은 투베이 1개와 주인 세대 구성입니다. 주인 세대 내부 공간 소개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4층을 주인 세대로만 구성을 하기에는 많이 넓고요. 수익률적인 부분에서도 고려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투베이 한 세대를 임대 세대로 구성을 4층에 하셨고요. 옆쪽에 투베이를 구성하고도 주인 세대 40평대로 넓게 잘 나왔습니다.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옥상 계단실 부분은 화이트 페인팅으로 벽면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위쪽에 공간이 상당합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된 내부 모습이고요. 옥상 공간은 현재 나가는 문이 잠겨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들이 거주를 하다 보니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 해서 잠궈 놓으신 듯 하고요. 주인 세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입구부터 상당한 사이즈 확보되어져 있는데요. 일괄 소등 버튼 전실 쪽에 구성된 모습이고요. 신발장 대형 사이즈로 띄움 시공해서 간접등까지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전실은 삼연동 중문 골드빛으로 유리문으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복도 공간이 먼저 보입니다. 입구 쪽에는 좌측으로 작은 방과 공용 욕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 우측으로는 부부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거실 공간이 있고요. 살짝 분리된 공간에 주방이 아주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와 있습니다. 구조 확인하시고요. 입구 쪽부터 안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복도입니다. 복도 벽부터 시작해서 거실 쪽과 주방 벽으로 되어 있는 공간에는 모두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좌측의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창호 쪽으로 붙박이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은 실크벽지, 바닥은 헤링본 강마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조명은 LED 등으로 심플하게 구성되어져 있고요. 간접등을 은은하게 조명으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수납을 곳곳에 할 수 있게 장을 많이 구성을 하셨고요. 주인 세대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 총 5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방과 공용 욕실 사이에도 짜투리 공간에 수납 공간을 마련해 두셨고요. 바로 옆쪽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욕조는 없고요. 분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과 세면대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그레이 무광 타일 마감입니다. 반대쪽 모습이었고요. 바로 옆쪽으로 작은 방 두 번째 공간입니다. 옆쪽 방과 사이즈도 거의 동일해 보이고요. 수납은 동일하게 들어와진 모습입니다. 복도 공간 벽면입니다. 모두 대리석 마감인 부분 확인하시고요. 맞은편 쪽으로 부부룸 있습니다. 아주 넉넉한 사이즈고요. 들어가는 공간마다 공간이 넓어서 시원시원하게 구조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드레스룸이 별도로 분리되어 있지는 않은데 한쪽으로 붙박이가 대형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도 있습니다. 거울은 없는데 이 부분은 협의가 필요할 부분 같고요. 붙박이에 미리 스타일러 자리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 사이즈가 상당해서 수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못지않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내부 마감이나 구성은 공용 욕실과 동일하네요. 사이즈 인테리어도 확인을 하시고요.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거실입니다. 남향 쪽과 동향 쪽으로 창을 내두셨고요. 남향 쪽은 픽스 창으로 개방감 있게 구성하셨습니다. 아트월도 대리석으로 벽면과 같은 마감으로 시공을 하셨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 올려 있고요. 매립형 조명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월도 웅장하게 들어와진 모습이고요. 동향 쪽으로도 창이 나 있는데 이쪽에 테라스를 구성을 하셨습니다. 우암산이 한눈에 보이는 공간이고요. 창을 여러 곳 두셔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주인 세대입니다.
주방입니다. 분리형으로 주방이 있는데 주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 샤시는 테라스 쪽으로 나가는 문인데요. 아주 적당한 사이즈로 적절한 공간에 잘 구성되어진 테라스가 있습니다. 추후 어닝이나 데크 시공을 하셔서 외부 공간 꾸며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식탁을 추가적으로 6인용까지도 설치를 하셔도 될 공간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테라스와도 맞닿아 있고 주방 옆쪽으로 창이 하나 더 있어서 답답하지 않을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조리대 공간 넉넉해서 음식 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고요. 주방 동선도 알맞게 구조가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벽면, 싱크, 수납까지 모두 채워두셨고요. 아일랜드 식탁 들어와져 있고요. 엘리카 후드, 인덕션, 스마트 콘센트, 식기세척기, 가스 오븐 모두 구성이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불투명 유리로 보이지 않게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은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 겸용 공간이고요. 내부는 가스 냄새가 나지 않게 인덕션으로 구성을 하고 화력이 좋은 가스 쿡탑은 외부 보조 주방에 설치를 하셨습니다. 개수대 공간도 추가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 공간도 넉넉합니다. 주방 공간의 수납도 넉넉한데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시스템장 설치가 미리 되어져 있고요. 아주 넉넉한 공간이라서 보이지 않게 수납 공간 필요할 때 유용하게 정리정돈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주인 세대였습니다. 수익률 분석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도가격 18억 원입니다. 융자 9억 원 설정되어져 있고 보증금은 전세 2개로 3억 5,500만 원입니다. 실인수금액은 5억 4,500만 원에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363만 원, 수익률 절충전 8% 나오는 건물이고요. 전체 월세로 전환 시 보수적으로 월세가 책정을 하더라도 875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는 월세로 예상을 해본 수익률로 거주시 실인수금액은 5억 7,500만 원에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여기에 매도가 절충이 이루어진다면 4억 원대 투자로 수익률 10% 실거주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마무리해드립니다. 오늘 주택 2023년 신축 건물입니다. 청주대학교 정문 앞 준주거 지역의 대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전체 임대 완료로 대형 다가구인 점을 고려할 때 매매가 10억대에 매도 의뢰된 부분은 비슷한 규모의 다른 수익형 다가구들과 비교를 해보아도 아주 합리적인 금액대의 건물이고요. 요즘 5년 이내에 준신축급 구축들도 대지 평수가 100평에 가깝거나 넘는 건물들은 10억대 후반에서 20억대의 재매매 의뢰가 되고 있는 만큼 주변 시세들과 비교를 해도 매매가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절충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거주 추천드리는 건물이고요. 입지 공실 없을 위치입니다. 현장 방문하셔서 직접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